의사들이 경고한 간 독약 음식 TOP 4. 술보다 간을 더 망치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간은 침묵의 장기라 불릴 만큼 손상이 생겨도 잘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술보다도 간 건강을 빠르게 해칠 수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화면 두 번 터치 부탁드립니다. 첫째, 액상과당이 많은 음료입니다. 간에서만 대사되면서 지방이 쌓여 지방간과 비만을 유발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술보다 더 해롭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둘째, 튀김 음식입니다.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간에 쌓여 염증을 만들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이 됩니다. 셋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음식은 나트륨과 첨가물이 많아 간의 해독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넷째, 과자입니다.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 트랜스 지방이 간 지방으로 쌓여 염증을 일으킵니다. 간 건강은 우리가 생각보다 빨리 무너질 수 있습니다. 술만 줄이는 게 아니라 이런 음식까지 경계해야 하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4가지 혹시 자주 드시지 않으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줄이는 것이 간을 지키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여러분의 간은 단 하나뿐입니다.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생활습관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